그리고 가사도 오늘날처럼 이렇게 좋은 가사가 아니라 정말 쓰레기 버린 것을 잘 닦아서, 근데 그 너저분한 거를 제일 멋있게 해입은 분이 아난존자예요. 그래서 부처님의 그 율장에 보면 아난존자를 칭찬합니다. 그 쓰레기 같은 거를 주워 갖고 와서 그렇게 깨끗이 빨아서 그걸 잘 재단을 해서, 그래서 이제 가사를 해보니까 아난존자의 그런 모습을 보고 영축산, 인도에 가시면 그리 높진 않지만 영축산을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 밑이 이렇게 논밭이 보여요, 지금도. 그 논밭을 보면서 이 우리 승가가 입는 옷은 복전이다. 논과 밭에 씨를 뿌리면은 거기서 10배, 20배 곡실이 나서 모두를 배부르게 하듯이 출가 사문이 입은 가사는 복전이다. 그러니까 누더기로 막 끼워 맞춰놓은 그거를 아난존자가 하도 잘 재단해서 가사를 입고 있으니까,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이 아난존자를 칭찬하면서 복전이라고 이제 그렇게 하셔서 그런 것이 이제 율장에 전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부처님 당시에도 그냥 누더기 같은 그 분소의를 이제 남아있는 도반들에게 필요한 사람에게 줘서 그게 돌려주는 거예요. 그것을 회향공덕이라고.